요새 뭐 세 때문에 난리죠. 예? 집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생각이 다르고 세 사는 사람은 생각이 다른데 국민의 지금 70%가 세 살고 있죠. 이 생각 잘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전세를 산다라고 할 때, 전세를 산다라고 할 때 우리가 보통 치면 한 뭐 몇억, 요새 억대 다 가죠. 아, 좀에는 방 얻는 거 아니면은 그죠? 집 얻는 거면 이래, 뭐 2, 3억 간다라고 칩시다. 그럼 2, 3억은 있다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이 마음이 이렇게 메마르면 10년 가도 2, 3억밖에 없어요. 10년 가도. 마음을 열어야 됩니다. 열어갖고 내 자신을 이제 앞으로 지금 정법 공부하는 사람들이면 이 공부가 지금 되고 있어요. 공부들을 열심히 하면서 전세에 묶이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그 월세를 살면 한 2, 3억 되는 전세라면 이거 월세로 내가 전환을 해가지고 산다라고 하면 한 100만 원, 뭐 150만 원, 뭐 요렇게 주면은 이 월세로 삽니다. 전세 조금 올리달라니까 이게 막 전세값이 너무 자꾸 많이 올라서 뭐 어떻다 이렇게 하지 말고 전세 살지 말고 월세로 사세요. 월세로 사는데 어떤 생각을 하느냐. 1년 동안 월세를 내도 1년 동안 몇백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 2천만 원 안쪽밖에 안 돼요. 2년 살아도 4천만 원밖에 안 돼. 3천만 원, 뭐 4천만 원. 2년 지나면 내가 지금 이거 전세 갖고 걱정하는 이런 데서 벗어나 버려야 돼요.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이 까이더라도 그러면 2년 후에는 없어져 버리면 1억 얼마밖에 없을까 이가. 그러면 2년 동안 아무것도 안 하네? 우리가 한 템포가 3년인데 3년이면 내 삶의 환경이 바뀌어야 돼요. 그래가 수입되는 게 또 바뀌고 저절로 내가 바르게 공부하고 사회를 바르게 이렇게 접근해가 가면 정확하게 이 내가 지금 만일에 요새 뭐 2, 3천만 원 때문에 굉장히 막 어디 구하기가 힘든다. 요래 되면 우리가 2년 내지 3년, 아무리 늦어도 3년 뒤에는 2, 3억이 구하기 좀 힘든다. 요렇게 살아야 돼요.
2, 3억이 구하기 힘든다. 2, 3년 전에는 2, 3천만이 구하기 힘든 삶이었었어요. 내가. 딱 이 3년 안입니다. 빠르면 2년이면 그렇게 돼야 돼요. 2, 3억이 구하는데 조금 힘이 붙인다. 그래. 그 여기서 딱 이 3년 가잖아요. 3년 가면 한 템포가 올라가야 됩니다. 2, 30을 구하기가 이래 좀 힘드네. 요렇게. 응? 그래요. 여기서 3년이 딱 넘어가 버리면 2, 300억이 구하기가 저 건물을 조금 내가 좀 서면 좋겠는데 그게 좀 붙이네. 요런 걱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정확하게 정상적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내가 사회에 10년 동안 노력을 바르게 했다면 분명히 100억대는 내가 걱정을 안 하고 그 안에는 움직여야 되는 거거든요. 10년, 젊음을 10년을 내가 노력을 하면서 사회를 이게 열심히 살았다. 그러면 10억대 그걸 쩔쩔매 갖고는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안 돼도 몇십억은 내가 기본이 돼 갖고 있어야 사회 걱정하면서 사는 사람이 안 되고 내가 마음이 여유 있는 사람으로 살 때 눈이 뜨면 다 앞이 보이고 상대와 대화가 하면은 꼬꾸랑하게 내가 이게 뭔가가 이게 티 없이 대할 수 있는 거지. 여기에 맥히 갖고 있으면 사람을 대해도 정확하게 대할 수 없고 생각을 해도 정확하게 할 수 없고 뭐든지 꼬꾸랑하기 때문에 네 거는 정확하게 이리 지혜를 열어갖고 세상에 보이는 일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매이지만 전세에 매여갖고 묶어놓으려고 들지 말라는 거. 이게 뭐 큰 재산인 거 마냥 네 공부하라고 이때까지 들어온 돈이지. 요거를 월세를 주면서 한 3년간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해라 이 말이죠. 에? 그러면 이 돈은 없어져도 좋으니까 이걸 투자해갖고 3년을 열심히 살면 3년간이면 그 1억도 안 들어요. 그래도 1억을 바치고 있는 이것이 있으니까 열심히 하세요. 그러면 분명히 내가 장담건대 10억 되는 이 돈을 운용할 수 있는 사람 됩니다. 깨세요. 깨고 내가 1, 2년 우리가 이렇게 집 걱정을 안 하고 살 만큼 이런 거는 할 수 있겠다 싶으면 놓으세요. 묶어 놓으려고 들지 말고 돈을 잘 쓰면 말이죠. 잘 쓰면 배가로 줘요.
예? 잘 쓰면 정확하게 빼갈아 줍니다. 아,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스승님 시키는 대로 요렇게 요렇게 갖고 이렇게 하면서 또 공부할 때 와서 이해 안 되면 또 질문을 해서 풀어나가고 하면서 3년을 그렇게 했는데, 내가 요 지금 2, 3억 갖고 이렇게 그 집을 전세 살까 월세 살까 이렇게 걱정을 한 사람이 10억대 못 만지면 내 잡으세요. 아, 내가 10억대 만지게 분명히 해줄 테니까. 응? 어. 지금 질문하신 분은 마음을 열고 넉넉하게 아, 2, 3년 월세로 가자 이렇게 하고 지금 사는 환경보다 조금 더 나은 거 찾으세요. 조금 더 나은 거. 응? 너무 좋은 거 꿈꾸지 말고 조금 더 나은 거. 내가 집이 사는 것도 하꼬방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네 삶은 어려워지는 겁니다. 조금 더 나은 거로 가면 이게 요요가 돼요. 차를 타는 것도 조금 더 나은 거. 응? 항상 바뀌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옷을 입어도 조금 더 맑은 거, 조금 더 좋은 거, 요렇게 입으면서 자꾸 성장을 해야지. 내가 어렵다고 저 기들어가기 시작을 하면 여기서 또 큰 이 생각이 안 나오고 이렇게 해서 어려워지고 또 여기서 또 기들어가야 돼요. 계속 내려가. 아이고 선생님 우리 뭐 이제 다 내려가면 내려갈 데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있어요 요 밑에. 아, 정확하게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나은 거 요렇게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내 주위의 사람들하고 조금 내가 생각하던 이 마인드를 바꿔가면서 접하면서 살면 누구든지 전부 다 이끌어가지고 아주 살기 좋은 이 삶을 만들어 줄 테니까 걱정을 하지 마세요. 그 왜 그러냐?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 돈 많이 모아놨다 가니까는 빚이 많다 이렇게 붙는데 그거 가만히 쳐다보지 뭐라 하겠노 그거다.
요새 사는 게 빚이 있더라도 좀 재밌죠? 아, 이제 기운이 돌아옵니다, 이게. 아, 돌아오고 우리가 빚이 있더라도 아주 막 답답하고 막 뭔가가 쪼이고, 어? 뭔가 희망이 없고 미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힘든 거죠. 힘든 건데 우리가 이 바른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하면서 내가 가면요, 이런 것들이 쪼이 오는 것들이 정리가 살살 됩니다. 쪼이 오는 것들이 빚이 있더라도 내한테 여유를 주어지는 거하고 여유를 갖지 못하게끔 쪼아오는 게 다른 거예요. 여유를 준다라는 것은 이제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라는 거죠. 사람은 내가 열심히 내한테 주어진 걸 열심히 하기만 하면 내가 어려웠던 건 다 풀리게 돼 있어요. 빚이 있는 거는 그거는 빚이 있는 대로 놔두고 내 앞에 주어진 인연들과 내 앞에 주어지는 일들과 이걸 성실하게 열심히 하세요. 요래 하고 있으면 뭔가가 내가 성실하게 안 하고 빚 걱정을 좀 하고 요렇게 가고 있으면 뭐가 또 치고 들어와요. 성실하게 일을 하고 있으면 치고 들어오더라도 내가 대처할 수 있게끔 치고 들어옵니다. 아, 요때는 왜 그러냐? 상기하라고. 항상 잊지는 말고 깨어 있으라고. 요렇게 해서 상대들이 내한테 그렇게 정확하게 그만큼씩 들어와요. 이것이 아버지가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신들께서 내가 어떻게 하느냐 따라 가지고 작업을 해주고 있다 이 말이죠. 요거는 믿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빚이 좀 있다라고 해서 내 일을 빚에 내가 너무 신경을 쓰다가 보니까 내 일을 망각하고 있다면 자꾸 쪼아 들어옵니다. 사회가. 근데 이건 빚은 빚이고 이 빚을 갚으려면 내가 아주 내 앞에 온 일을 열심히 해가지고 빚을 갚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요거는 요거대로 놔두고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이야기를 하더라도 내가 일을 해서 분명히 내가 갚으려고 지금 열심히 일합니다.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요래 하면 기다려야 되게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훔치갖고 좀 가온나 이러잖아요. 네가 훔치라 그래요. 훔치는 건 나는 안 배웠으니까 훔치는 거는 당신이 잘할 것 같아. 당신이 좀 훔치고 나는 열심히 일해가 갚을게. 이러면 열심히 일해갖고 갚으려고 드는데 여기에 그 법이 너한테 심판을 해가지고 저 교도소 잡아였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성실하게 지금 열심히 일해가지고 갚으려고 지금 내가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하면 법에 이렇게 연루가 됐더라도 너를 저쪽에 격리시키는 일은 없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회를 믿으세요. 믿고 내 앞에 주는 일을 열심히 하세요. 하면 내 성실함이 에너지를 불러들이고 또 내한테 좋은 사람이 나타나고 이래가지고 이거를 요거만 벌어갖고 갚는 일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를 해결해 줄 자도 나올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이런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인재들이 많거든요. 만일에 아이고 우리는 빚 한번 안 집었다 이러잖아요. 이 사람은 아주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빚 한번 안 집었다. 이 노동을 하고 막 이래 살면서 빚도 하면 우리는 집은 적도 없고 법 없어도 산다 이러잖아요. 요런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 아니고 고래 살다가 죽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에? 일하고 밥 먹고 일하고 밥 먹고 일하고 밥 먹고 딴 생각을 안 하고 사니까 어려워지지는 않지요. 하지만 뭔가가 이렇게 우리가 반짝거리는 이 사회에 필요한 큰 일을 할 사람은 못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왜 이렇게 빚도 많이 지고 뭐도 많이 엎어지고 막 자빠지고 이래가며 이때까지 공부를 했느냐면 너무 똑똑해가. 똑똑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게 이제 이 나라의 큰 패러다임을 틀어서 이제 지식인들이 사회에 이제 뭔가를 하면서 이제 이런 똑똑하면서 우리가 공부하면서 빚졌다가 뭐 이래 된 거는 나중에는 분명히 해결이 다 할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운용을 합니다. 하니까 내 앞에 오는 일들을 충실히 하고 내 앞에 주어지는 공부가 있으면 이런 걸 받아들이고 내 주위의 사람들하고 잘 이 노력해가며 산다면 이거는 큰 기운으로 전부 다 이런 걸 다 정리해 줄 때가 옵니다. 성실히 노력 안 하는 사람도 어떻게 해주는 법칙은 없습니다. 그런 건 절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제 이 정법 공부를 이렇게 하면서 나의 모순들, 버릇들 조금씩만 잡아가는 노력들만 하고 있으면 이 사회가 전부 다 필요할 때가 곧 옵니다. 당신들이 필요할 때는 당신의 어려운 것도 전부 다 해결해 주며 쓸 거니까 걱정을 하지 말고 내 공부들 하십시오.